tadami의 사심 컨텐츠 가겠습니다. 아, 시작. 삼십이 강 무작위야. 어, 아, 이 사람이 김세정 닮은 친구거든. 아, 이 사람 가. 이 사람 가고. 자, 빠르게 갑시다. 카이데 카렌, 카이데 카렌. 타카기 마리아 대 스스무라 아이리. 자, 아이리. 오, 진짜. 어, 어, 진짜 잠깐만. 우사미하루, 우사미하루. 우사미, 우사미하루? 우사미하루 짱. <laughs> 나만 봐야지. <laughs> 오, 합격. 음. 음흠. 이 사람 좋았어. 오씨. 저, 저, 잠깐만요. 야마테 리아가 어떻게 생각해? 야, 좋대. 무조건 이 친구죠? 하, 이거 무조건 이 사람이지. 아, 일단 이 썸네일부터 별로야. 무조건 스즈모리 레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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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좀 스김 갈게요. 아, 이 사람 아니지. 이 사람. 오호, 천구백구십오 년생. 그냥, 그냥 그렇다. 이제 D도 그냥 그렇다. 어. 이 사람 갈게요. 이 사람이 저희 아이돌입니다. 아, 스김 갈게요. 지금 배터리가 십육 퍼센트거든요. 산타 복장 일단 그, 그 썸네일부터 그냥 끝났다. 갈게요. 요코미야 나나미짜. 자, 이토 치나미 한 번도 안 쳐봤네. 이토 치나미? 오! 오, 이쁜데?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면 비대칭에 기성용 닮았다고 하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비대칭 때문에 더 청순하고 섹시하다고 말했다. 이 사람이 최고네. 네, 이 사람 가고요. 뭐야, 왜, 뭐야? 왜 이래? 그렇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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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아, 아, 잘못 눌렀다. 아, 아, 이 사람 별로. 음. 니카이도 유메. 한번 쳐볼게요. 옛 예명 홍고 아이구나. 이 사람, 아, 이 사람 최고야. 스즈무라 아이 한번 쳐볼게. 아! 아! 실패. 일단, 일단. 나, 나나사와 미야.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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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치-, 쳐봅시다. 우노미레이, 우노미레이. 음. 어, 몇 년생이야, 일단. 오, 연하. 좋았다. 어, 이쁜데? 어. 아. 음, 아... 볼 필요 없습니다. 이 사람이에요. 이 사람 최고다. 카에데 카렌? 내가 카에데 카렌 안 쳐봤나? 구십구 년생이네? 연상 좋죠. 괜찮네? 어? 아이, 진짜 썸네일이 별로다, 이거는. 썸네일이 별로야. 시미켄이랑 속궁합도 맞췄다네요.
와우, 친구들, 뚜뚜리 아저씨야!
야, 뭐 이런 작품들에 정말 열심히 하는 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인기가 많았다. 오, 아, 노력형 친구구나. 야, 좋은데? 오, 낭만 있네, 이 친구. 스즈모리 에무까지 쳐볼게, 일단. 스즈모리 에무. 음, 아. 간호사. 간호사래. 오호. 누드미녀 열 명 중 한 명이라네요. 근데 저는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진짜. 아, 이거는 좀 억까야. 자, 이, 이 친구 가고. 아, 좀 고민인데. 니카이도 유메. 니카이도 유메 한번 더 봅시다. 아! 아! 난 낭만 있는 사람이 좋아서 이 사람을 고르겠습니다. 아, 아, 이거는 이 사람, 무조건 이 사람이죠. 음. 아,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. 이, 이 친구로, 아, 이 친구로 가고. 사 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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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 갑니다. 아이, 너 잘 가. 아, 이 사람 미쳤다니까. 자, 이게 진짜 결승전. 낭만으로 갈 것이냐, 매력적인 얼굴로 갈 것이냐. 아, 잘 생각해봐. 이 친구가 근데 썸네일이, 아, 썸네일이 별로라니까, 이게. 한 명씩 쳐보자요. 아, 아, 이걸 봐야 된다니까, 이거? 아, 이 사람이 살짝 그 누구 닮았더라? 그, 이 친구랑 좀 닮, 닮지 않았어? 여러분 봐봐. 박규영, 봐봐. 닮지 않았어? 아닌가? 아, 아닌가? 아, 아 아닌가 보다. 아, 아, 안 닮았네. 죄송합니다. 네, 안 닮았네요. <laughs> 누구 택할 것 같아? 아, 저 이미 결정했어요. 오른쪽. 야, 오른쪽이라고? 네. 박수! 이 사람으로 결정을 났습니다.
음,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
이 사람 얼굴도 최고, 몸매 최고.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야아스 영상을 노력을 해서 찍는 그런 성실함 칭찬합니다. 아이씨대로.
음. 아, 근데 오른쪽도 최고였다 진짜. 동생 야동 안 보지. 어, 어제도 봤. <laughs> 여기까지 할게. 아.